아이고, 아이구야, 야, 아이구야, 어, 예, 제가, 어, 지난번 생방 때 말씀드린 성인 남자가 보유하고 있는 엘리자베스 가발입니다. 예, 오늘 구리자베스가, 예, 이렇게 또 밤늦게, 어, 컴퓨터 앞에 앉은 이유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보시기 전에 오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매일매일 올라가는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. 계정 나눔 이벤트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기증자분들이 많이 나타나서 좋은 계정이 잔뜩 쌓여있어요. 예, 나눠드릴 테니까. 자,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멀린 있죠, 멀린. 예, 멀린 나왔는데 이 멀린을 뽑아야 되나? 어, 사실 제 개인적인, 제 개인적인 의문에서 출발한 컨텐츠입니다. 아, 뽑아야 되나? 진심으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제가 핵과금은 아니기 때문에 저 정도면 소과금이더라고. 핵과금인 분들 몇백씩 써야 일단 그게 과금이야. 근데 지금까지 쓴 거 십이만 오천 원 썼어요. 십이만 오천 원. 무과금은 아니지만 소과금 수준. 그 정도 소과금은 다 뽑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. 아, 이게 부담스럽다고? <laughs> 자, 지금 멀린이 엄청 좋아요. 멀린이 뭐에서 좋냐면 특히나 핵딜을 하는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. 이 빙결 스킬이요, 그냥 일성일 때는 그냥 빙결만 시키는 거죠. 한 턴 행동 불능을 만드는 건데 이성부터 빙결된 애를 때릴 때 피해량 팔십 퍼센트 추가 피해가 들어갑니다. 팔십 퍼센트요. 이게 엄청난 딜을 만들어내고 있고요. 자, 삼성일 때 이 코인 고수랑 같이 써가지고 금방 삼성 만들어가지고 한 명 빙결시켰다. 그 다음 피해량이 얼마? 이백 퍼센트 추가. 이게 이백 퍼센트 추가시켜놓고요, 슬레이더가 <laughs> 슬레이더 한번 찍어버리잖아. 어? 그냥 일반 스킬인데도 필살기 데미지가 나와요. 일반 스킬로 때렸는데도. 그리고 슬레이더가 그 빙결된 애를 어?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걔를 오버 파워 벅 때리잖아. 내가 듣기로 이게 삼십만 사십만 딜이 나온다는데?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딜이 나와버려요. 그 역할을 해내는 멀린입니다. 그래서 섬멸전 덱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요. 섬멸전 덱 요즘 제가 들어가 보면은 석화 쓰는 나태킹 좀 빼고 멀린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지금 이 정도 얘기 들으면 아, 멀린 뽑으란 얘기네. 아, 또 다이아, 다이아 모자란데 하는 우리 힘들어하는 우리 구청자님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구스마일은 안 뽑을 건데요. 안 뽑아도 된다! 그 이유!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애니메이션 보셨습니까? 일 기에 어떤 장면 나오냐면 제리코 오빠가 잠깐 나와요. 제리코 오빠가, 예, 그 제리코 오빠가 바로 인게임에서도 구현이 되게 되는데요. 얼음의 기사 구스타프입니다. 어? 구스? 구스. 저도 이 애니 볼 때, 어, 야, 구스다. 어, 정말, 어, 뭐 좀, 좀 하겠는데 했는데 애니에서는 큰 활약을 안 하고 그냥 <laughs> 들어가 버렸는데 게임에서는 활약할 것 같습니다.
보실까요? 일단 태생 에스알입니다. 태생 에스알요. 비교적 구하기 쉽겠죠? 자, 이 스킬 한번 봅시다. <laughs> 프리징 필드라는 스킬인데요. 한 턴 동안 적군 빙결. 일성인데 빙결이 있습니다. 멀린 각 아니냐? 이성 볼까요? 이성 빙결 들어가고 빙결 받은 애 때릴 때 몇 퍼센트? 팔십 퍼센트 추가 피해. 괜찮지? 자, 삼성 두 턴 빙결 이백 퍼센트 추가 피해. What? 자, 멀린이 해야 될 역할 벌써 나왔죠? 어? <laughs> 자, 멀린이랑 다른 스킬도 비교해 봅시다. 멀린의 Poison Wave 한번 봅시다. 단일 적군 이백이십 퍼센트 피해죠. 이성되면 단일 적군 이백이십 퍼센트 피해에 한 턴 동안 회불, 회복 불가 걸고요. 삼성일 때 삼백육십 퍼센트 피해, 그리고 두 턴 동안 회복 불가. 그렇습니다. 구스타프 한번 볼까요? 야, 우리 구스가 이거, 야, 구스의 시대가 <laughs> 올 것 같은데. 야, 구스 시대다 이거. 봐봐. 자, 스킬 블리저드 엑셀 단일 적군 이백이십 퍼센트 피해. 어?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긴데. 단일 적군 이백이십 퍼센트 피해에 한 턴 동안 회복 불가, 회불. 자, 삼성 단일 적군 삼백육십 퍼센트 피해, 회불 두 턴 동안. 야, 멀린아, 내가 너를 위해 다이아를 써야겠어? 어? 아, 물론 내 애니에서는 우리 멀린 진짜, 멀린 정말 좀 믿음직해요. 정말 만능이잖아. 막 근데 내가 여기서 꼭 니한테 다이아를 써야겠냐고. 자, 필살기 한번 보러 갑니다. 필살기 단일 적군 오백사십 퍼센트 피해를 주고요. 두 턴 동안 공격 스킬 사용 불가능. 어, 요거 오백사십 퍼센트의 공격 스킬 불가능. 구스타프는 모든 적군 삼백오십 퍼센트 쐐기 피해. 여기서 차이가 조금 나나? 어, 여기서 차이가 조금 난다. 에? 어, 근데 장단점은 있어요. 한 놈 주 때리는 거는 그래도 멀린이 더 센 것 같은데, 필살기가. 어, 지금 구스타프 전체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삼백오십 퍼센트인데 쐐기 피해예요. 그래서 어, 치명 피해가 두 배로 터집니다. 약간 나태킹이 필살기 쓸 때 같은 느낌 날라나? 딜이? 글쎄. 자, 구스타프 같은 에스알 등급, 에스알 등급이, 아, 뽑기에서도 이제 풀리면은 좀 잘 나오겠고, 그리고 정 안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한번 봅시다. 실버 코인 상점 가면 요렇게 지금 전기사장 드레피스 코인 팔고 있죠. 어, 와. 요런 데에 떠준다면, 구스타프가 떠준다면 정말 저렴하게, 정말 저렴하게 실버 코인으로 살 수도 있겠다. 자, 오늘 얘기를 정리하자면 지금 당장 그 멀린의 아름다운 빙결을 당장 써보고 싶다. 급하다 내 마음이. 그러면 뽑으세요. 예, 뽑으시고, 어, 난 다이아가 소중하다. 어, 내가 다이아를 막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. 그런 분들은 존버하셔서 구스타프를 써보시는 건 어떻습니까? 좋은 주말 되시고요. 고맙습니다. 굿바이!
보고 싶었어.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.